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드디어 5월 가정의 달이 다가왔는데요. 그래서 박경은실장이 5월 한 달 동안 빅 이벤트 자동차 행사로 이렇게 쭉 찍어볼 텐데요. 오늘 소개드릴 차량 기아자동차의 K3 1.6 GDI 럭셔리 등급의 13만 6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 은색 펄 색상이고, 그리고 이제 연비도 좋고 첫 차로도 좋고 가성비 좋아서 진짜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꼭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이렇게 하단까지 보시면 전체적으로 사용감이 별로 없고, 그 다음에 그냥 은색이잖아요. 은색이다 보니까 관리하기도 되게 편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날렵하게 생겼고, 그리고 안에는 전조등이 뭐 연식에 비해 관리 상태가 진짜 괜찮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측면부 보시면 이쪽에 조금 문콕 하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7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힐 여기는 조금 미세한 잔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많이 남았네요. 그래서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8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힐 보시면 여기는 조금 미세한 잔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요, 그냥 진짜 일반적인 그런 중준형 자동차라서 부담 없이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용감도 별로 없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뒤쪽 공간 보시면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알맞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알맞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되게 느낌이 좋지 않아요? 번호판도 그렇고, 네, 사용감이 별로 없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테일 램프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상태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여기 뒤쪽 공간 보시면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시트적인 부분 보시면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여기 키로수 보시면 13만 6,706km 탄 차량이고, 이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끝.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서 편리함을 줄 수 있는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온도 조절해서 네, 이렇게 다 알맞게, 오, 진짜 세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 양쪽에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컵홀더부터 시작해서 여기 콘솔 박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모드 버튼, 뮤트, 핸즈프리 기능, 트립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에코 기능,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에 진짜 사용감이 별로 없어요. 뭐 시트적인 부분도 되게 짱짱하고, 그리고 위에 실내 클리너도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나와서 엔진룸 지금 열어봤는데 엔진 DDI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겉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전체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좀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차량 상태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자동차의 K3 1.6 GDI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 2013년식 13만 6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단순 교환, 이쪽 단순 교환, 이쪽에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실매물, 실영상, 완벽한 차주 직거래만 원칙으로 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